여기는 명파해변 아트호텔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저녁 아트호텔이 만실입니다. 단체 손님이 와가지고 만실입니다. 아트호텔 만실입니다. 할렐루야. 앞으로 이 아트호텔에서 국제학교 세미나, 애터미 워크숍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밤 아트호텔이 만실입니다. 꽉 찼습니다. 이렇게 단체 손님이 왔어요. 금요일 밤입니다. 금요일 밤에 단체 손님들이 이렇게 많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 만실을, 할렐루야. 오늘은 10월 만실이 되겠습니다. 금요일 밤이라 만실입니다. 할렐루야. 단체 손님이 왔습니다. 오늘 Art Hotel A동, B동 모두 만실입니다. 아트호텔 만실입니다. 아트호텔 만실입니다. B동 꽉 찼습니다. 단체 손님이 왔습니다. 여기는 명파 해변입니다. 캄캄한 밤입니다.